수민아, 우리가 이걸로 가자.
자, 저는 야, 너가 그거 써. 나는 이거 쓸게.
왜 이렇게 안
맞아, F.
나는 엠버거든.
나이스 틱만 죽일게, 내가.
그건 내가 또 죽일게.
오케이. 내가 모티스 쓰길 잘했지. 잘하면 내가 두 명 다 죽일 수도 있어.
뭐야, 넌?
잘못했어요.
티가 이리 와. 티가 잘못했어, 안 했어? 틱 잘못했어?
안 했어요.
알았어. 티가 잘못했어, 안 했어?
안 했어요.
뭐했어?
아니, 틱은 내가 죽인다니까?
잘못했어, 안 했어?
안 했어요.
했어, 안 했어?
안 했어요.
안 했어요? 그럼 틱은 이제 죽어야 돼요.
어.
안 했어요.
잘 가라.
너희 팀이 잘 갔다.
나이스.
야, 제이가 이때 항상 하는 말, 오, 피싸움 하면 우리가 이기겠다.
어쩌라고, 님들이.
어? 아, 야, 그래도 내가 한 마리 죽였대.
우리가 그냥 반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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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노. 잠깐만, 나 보라가지고 나 다 보여.
저요. 저 여기에만 있을게요.
동현이 저기 있다.
아, 여기에만 있는다고 하라방탱구야.
응?
틱틱하래.
하지만 살았죠?
오지 말라고.
어?
오! 오지 마!
나 이제 한 방에, 아! 겁나 세, 보 데미지. 아, 나 다른 거 써야겠다.
오.
반개 반개.
자, 여러분들 시작했습니다.
과연?
야야야야야, 얘들아, 근데 그거 알아? 저 작년에도 어린이날 때 비 왔는데 오늘도 비 왔다?
맞아.
야, 서준아, 너의 예상은 내가 엘붕이를 썼다고 생각했지.
응, 그렇지. 근데 이미 바꾼 걸
잠깐만, 난 여기서 그냥
야, 어떻게 나 한 대도 못 맞추냐?
너 엘붕이 아니면 소용이 없어.
야, 특히 크로우 나와라. 너는 왜 한 대도 못 맞추냐? 한 대는, 한 대는
한 대는 맞췄는데.
나도 한 대는 맞췄는데.
맞췄네.
두 대는 맞췄는데요.
아닌데요?
나도 맞췄는데. 더?
아니, 2대1은 선 넘지.
이 누구세요?
난 뭐냐?
난 나다!
반개 반개 반개. 빵.
제발 죽지 좀 마! 이건 기회야!
아, 동현아, 나의 캐리를 만나.
어, 좋았다.
오케이, 싸웠다.
왜 저래? 한 대도, 오케이. 한 대도 못 맞춘다.
야, 어쩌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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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라고.
와, 켈리!
안 돼.
야, 우리.
바꾸면 안 돼?
어? 안 돼. 이게 제일 팀 조합이 좋아. 제일 밸런스가 맞아. 야, 너가 그거 써. 내가 뒤에서 이거 쓸게.
나는, 동현아, 우리 놀리기 해줘야 돼.
바로 써지다.
아리.
아, 진짜. 야, 빨리 움직여.
이거 아니면 내가 이거
야, 나 데미지 받으면 힐이나 채워줘.
안 보인다니까. 아까는 어땠어? 아니 이거 왜 보여?
동현이 힐! 우리 동현이 맞추면 동현이 힐!
뭔가 근데 널 먹으면
힐! 동현이가 사라졌는데?
<laughs> 내가, 아, 못 이겨.
동현아, 이거 어떻게 이겨?
아 레버
선생님 그러지도 않고 봐주지도 않네.
아 진짜 일곱 시 아 진짜 뭐
번개 번개 따라가라 돌아가. 번개 번개 따라가라 번개 번개 따.
죽어! 제발요, 살려주세요. 제발 한 번만 살려줘. 야, 한 번만 살려달라고!
빙글 빙글게.
어, 뭐야? 일단 한 대 맞아. 두 대 맞아. 세 대 맞아!
옛날에 나왔어? 무서워. 엄마 뭔 소리야?
이거지. 나 봤냐?
아니?
야, 조현우, 나 겁나 멋있었지?
81남은
어쩔 TV.
일단 어쩔 TV라고 한 놈 한 대. 아, 한 번만 봐줘. 진짜 한 번만. 진짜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나 팀 바꾸자.
아니, 이게 제일 밸런스 맞다니까?
아니.
그래, 그럼 팀 바꾸자. 됐지?
어?
네가 팀 바꾸자며. 밸런스 맞게 팀 바꾸자는 안 했어.
여기서 가장 잘하는 애가 너밖에 없는데.
자,
나 브루노가 너무 적어.
오랜만에 이건 한번 써볼까?
응.
동현이가 이겨니까 너무 기분이 나빠.
아, 그랬어? 아이고, 조연호 씨 그랬구나. 아이, 크로우나마 씨 그랬구나. 하지만 우리가, 야, 우리 모티스부터 죽이자. 기분 나쁘다고 하니까.
그래, 두 개 봐라, 두 개 봐라, 뭐 죽이지.
오케이, 죽이러 갈게.
한 대만 맞아, 아니면 두 대 맞아, 아니면 세 대 맞아, 미안해, 동현. <laughs>
너가 한번, 아니, 너가 죽여보라며. 그래서 난 죽인 거다.
나 이제 동현이랑 안 할 거야.
간다, 일름보이. 유후.
번개, 번개, 번개 따라, 계속했자.
유후, and I smart that I, and I'm the all down, oh yeah, yeah, yeah.
아, 이럴 때 고서준이 죽여야 돼.
유후, 어?
박서준이 안 맞아도 난 이제 박서준을 죽여야 박서준 못생겼습니다.
그래, 봐라.
진짜. 동현이 갑자기 나왔지 마.
아, 몰라.
동현이만 죽이자, 나이스.
오케이, 죽여버려! 서준아, 죽여버려! <laughs> 아, 야, 이거 못 죽여?
제발. 너무 무서워. 내일 아침에도 게임 할 거야?
아니, 왜 피치오게 만들어서 주나?
동현이 내일 아침에 게임 할 거야?
어? 모르지?
응. 이 판만 끝나고 그만.
빨리. 야, 빨리 해, 고수야. 살려줘. 안 돼, 오잖아, 오잖아. 아! 근데 어차피 못 이겨. 크로우 나와라가 그거를 못하긴 하지만 모티스를.
괜찮아, 2천만? 막판이잖아. 야, 동현아, 나는 아니지.
잠시만요, 이것만 가져가겠습니다. 야, 너 봐줄까? 아, 너네 팀이 쟤 죽여가지고 안 돼.
응. 아니, 안 먹어.
어, 오케이.
야, 동현이랑 그만해야 돼.
응.
난 동현이 때문에 그만할 거야.
아니야. 야, 얘들아, 우리 이제.
김동현이랑 추방했으니까.
아니. 자, 마지막 판으로 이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헴, 빨리 시작해. 조연우, 빨리 시작하라고. 오케이. 야, 내가 왜 프랭크를 썼는지 알려줄게.
아, 왠지 알겠다. 너 벽 부술 수 있잖아.
다 부셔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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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여기만 부셔버리면 여긴 꿀자리가 생기죠?
근데 이거 맞는데, 지금? 이거 맞는데, 이거 맞아요?
부셔버려. 다 부셔버릴 거야. 다 부셔버려.
우와, 씨, 잠깐만 들려줘. 야, 잠시만, 잠시만. 아!
아니, 저 리코 뭔데? <laughs>
아니, 리코야, 선 넘지 말자. 물론 선은 없지만. 오, 야, 잘 피한, 어?
어?
아, 리코 미쳤어. 아니, 이게 왜 죽어. 아, 나 화났어. 나 그냥 여기 다 부셔버리고 다닐 거야.
동현아, 그게 아니라 동현아, 한 번에 한 번 더 하자.
우리가 죽었어.
일로 와. 아, 잠시만 살려줘. 다 부셔버릴 거야. 에레르기 부아. 아, 도망쳐. 아, 도망쳐. 아, 기머링. 아, 맛있다. 아, 잠시만 살려줘. 아, 커피. 한 판 더 하자고 해서 안녕. 아, 서준이가 리코를 써줍니다. 하지만 돌연변이가 없습니다. 된장. 야, 너도 내가 부시라는 벽만 부셔. 일단 여기 부셔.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도 부셔. 여기만 부셔. 오케이. 그럼 꿀자리가 탄생.
그래도 꿀자리 왜 나는 나 화났어.
아니, 이 자식아! 가미라리로 커큐!
화났어.
오, 솔로 이 하시메세타 이 기가 도테모 이어나 열을 다게도 또 your 멕시킨
아니,
우리 꿀자리가 또 생겼어, 여기야.
君のオルととてもいいよな。 안 돼. 졌어요. 너무 졌어.
야, 저거 안젤라 뭔데?
다 졌어. 와, 진짜. 그럼 모두 안녕.
아니, 안